안녕하세요, 나슈갬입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구일 목요일 매수매도 요약하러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어, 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 옵션 만기일이었고 어제 개인들 매수가 많았기 때문에 오늘은 지켜주기만 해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당연히 외국인이나 기관의 입장에서는 이제 떨굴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같은 경우가 하방으로다가 어제 베팅을 해놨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뭐 공매도를 치든 뭐를 하든 옵션 단가를 맞추기 위해서 아마도 내릴 가능성이 많다 라고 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었는데, 저도 내려갈 거라는 예상을 했어요. 내려갈 거란 예상을 했는데 이게 항상 문제가 뭐냐면 생각보다 더 많이 내려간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려갈 때는 항상 이 브레이크가 없어요. 브레이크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대비를 하는 거예요. 제가 올라갈 때 조금씩 매도를 하거나 분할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겨놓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려갈 때는 브레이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챙겨놓는 겁니다. 그리고 물리더라도 비중을 적게 물리기 위해서 수익 실현할 건 실현을 해놓고, 근데 내려가는 거를 실현하는 게 아니라 그랬죠. 제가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것들은 조심하셔야 된다. 물론 올라가는 게 더 올라가는 거 맞습니다. 달리는 말이 열심히 달려갑니다. 하지만 내려올 때는 더 빠르게 내려온다는 거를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그 전량 매도했던 종목들 같은 경우도 오늘 엄청나게 내려갔습니다. 그 제가 잘 피했다라는 게 아니고 저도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있고 주식시장을 정확하게 바라보지는 못하지만 어느 정도의 흐름 정도는 파악할 수 있는 정도가 우리가 되기만 해도 내려가는 걸 알고 대응하는 거하고 내려가는 걸 모르고 대응하는 거랑은 조금 다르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런 방송을 하는 거라고 여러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현재 내려가는 걸 예상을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오늘 대응이 됐죠. 대응도 됐고, 특별히 오늘 내려갈 때 추가 매수를 그래서 들어가진 않았었죠. 별로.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장 자체로 봤을 때 코스피, 코스닥 마찬가지로 일 대 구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려간 종목들이 훨씬 더 많았고요. 거의 뭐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다 내려갔다고 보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오른 종목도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정말 그 날라가 있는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올라가는 종목들이 올라간 거고, 그거는 정말 극소수고 일부분이다. 보시면은 상한가가 네 개 나왔고 상한가 세 개 나왔는데, 나온 종목들을 보시면 대부분 그런 종목, 그리고 시총이 좀 가볍고 시황의 영향을 안 받을 만한 종목들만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역대급도, 역대급이 계속 나와요. 요즘에는 역대급 비차익 순매수가 마이너스 칠천육십육억. 그럼 이거 다 이제 프로그램 매도죠. 프로그램 매도했던 부분을 누가 다 샀냐? 개인들이 전부 다 사들였죠. 팔천백오십칠억. 코스닥 같은 경우는 천이백구십육억. 내려가고 있는데, 내려가면서 샀는데 더 내려간 거죠. 계속 사들인 거예요. 내려가면서. 받아주니까 얘네는 신나갖고 더 내리면서 이제 대차 상환도 할 수 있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옵션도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고, 얘네들이 내려간다고 해서 손해보지 않는다니까요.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옵션과 선물 이런 것들에서 차익 거래를 갖다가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막 그 뭐 파는 게 뭐 손절을 한다라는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안 됩니다. 이제 차익 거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금융투자 같은 경우가 또 활개를 쳤죠. 이렇게 거기에 오늘은 외국인과 연기금도 도와주질 않았어요. 전부 다 물량을 개인들이 받았다는 얘기죠. 이렇게 어제도 그랬잖아요. 어제도 이렇게 개인들이 물량을 받았는데 외국인이랑 기관이 과연 올려줄까? 버티기만 해도 괜찮다. 오히려 빼는 게 정상이다. 그런데 뺐어요. 근데 빼는데 또 개인들이 열심히 이렇게 받아줬죠. 받아주니까 신나서 뺐죠, 더. 이거 받은 게 저점에서 잡은 게 아니란 얘기예요. 이렇게 받은 게 저점에 잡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매수하신 분들은 거의 다 물렸어요. 물론 저도 오늘 매수한 종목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안 물렸어요. 그나마 오늘의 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제 실시간 방송을 못했습니다. 실시간 방송을 개인적으로다가 이 제가 원격 제어를 해서라도 방송은 켜놓는데 오늘은 원격 제어도 컴퓨터에다가 이걸 안 켜놓고 갔어요. 제가 이 방송할 수 있는 컴퓨터를 이제 키고 다니는데 요거를 갖다 원격 제어 프로그램을 갖다 안 띄워놓고 가는 바람에 원격 제어를 못했지만 이제 사실상 저도 거래는 했습니다. 왜? 뭐 휴대폰으로 거래하든 외국에 있든 거래할 수 있을 때는 거래합니다. 다른 컴퓨터로다가 이제 장소가 다른 데서 하다 보니까 방송 환경이 안 돼서 못했던 부분은 있었고요. 오늘 거래한 부분에 대해서 메모를 남겨놨고 제가 지금 이 방송하는 컴퓨터에다가 온 게 장 끝날 때쯤 왔어요. 그래서 장 끝날 때 이제 매수 매도 한 것만 체결에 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도 엄청 빠졌죠. 저도 이렇게까지 빠질 거라고 예상은 못했어요. 빠질 거라고 예상은 해도 이렇게 빠질지는 모른다라는 거죠. 생각보다 많이 빠진 거예요. 제가 예상했던 금액보다도 더 많이 빠졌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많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마이너스 거의 삼 퍼센트가량 지금 주가가 빠졌는데, 그럼 이렇게 빠졌으니까 이제 올라올 것이다. 아니에요. 이렇게 빠졌으면 쉽게 안 올라옵니다. 거기다가 매수세가 전부 개인들이 매수한 거잖아요. 이렇게. 그럼 이 개인들 괴롭히다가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더라도. 그러면 괴롭히려면 어떻게 괴롭혀요? 더 내려야죠. 더 내리면 괴롭히는 거니까. 달러 같은 경우도 지금 어제 약간 주춤해서 올라갈 가능성을 조금 있다라고 얘기했었는데 오늘 매수세가 오히려 반대로 들어오면서 달러가 더 상승을 했죠. 더 상승을 하면서 열려있기는 열려있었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었어요. 달러가 열려있다. 그리고 예전에 차트를 보면서도 어느 정도까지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아직도 원달러 환율, 환율 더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열려 있습니다. 그럼 어디까지 갈 거냐? 일단은 봐야 될 라인이 있는 거고 내려갈 라인도 보고선 대응을 하는 게 조금 더 낫다는 거죠. 그 중간 구간에서는요, 어, 움직이는 거에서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그럴 때는 단타 종목들이나 조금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큰 금액으로 하지 말고 어느 정도 내려가고 있을 때, 장중에 이 프로그램 매도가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오고 있을 때는 단타도 조금 위험해요. 특히 오늘 같은 날은 옵션 만기일이었기 때문에 단타로 들어가셨던 분들도 물렸으면 꽤 많이 물렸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빨리 잘라내야 돼요. 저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단타로 접근한 거는 아니었어요. 단타로 오늘 접근했다가는 잘못하면은 훅 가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침에 역시나 개인들 매수세가 나오면서 외국인 기관 매도가 나오고, 특히나 외국인 중에도 이제 어, 외국인하고 연기금까지 이렇게 매도가 나오는 걸 보면서 아, 이거는 오늘은 거의 끝까지 내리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이제 매수를 잡는다고 하더라도 거의 이제 종가 부근에서 매수를 잡았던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매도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초반에 좀 매도를 해놓고선 이제 종가에는 오른 종목만 매도를 했습니다. 지금 선물 지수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있는데, 뭐 지금 이란이 핵을 갖다가 이제 자기들도 핵 개발하겠다, 어, 이 지금 또 얘기가 나오고, 거기다가 이제 장 끝나고 난 다음에 또 북한에서 미사일을 동해 쪽으로 다 발사, 발사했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시간외로 또 이 빅텍이, 어, 또 급등을 했죠. 그렇게 급등을 해서 이제 주가는 더 내려간다. 지금 그런 분위기를 갖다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떨어질 거라는 거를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대차에서 이미 보여줬다라는 얘기죠. 대차에서 꾸준히 보여주고 있었는데 우리는 그냥 무시를 했었던 거예요. 무시를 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오늘 특히 옵션 같은 경우, 콜옵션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일이에요. 포인트. 마감 가격이 최저가죠. 최저가. 뭐 구십구 점 이오 퍼센트. 이거를 만약에 상승으로 베팅한 사람이 있었다 그러면 뭐 이제 백을 걸었다면 남은 게 없다라는 얘기죠. 그냥 다 털리고도 남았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다 털리고 남았고, 풋 같은 경우는 오늘 오백칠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진다에 베팅을 했으면 이렇게 먹을 수 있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옵션 마감일은 이렇게 위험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게 항상 그렇진 않아요. 옵션 마감일만 되면 어떤 분들이, 예전에는 제가 지난달인가 지지난달쯤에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뭐냐면 옵션 만기일인데 오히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옵션 만기일이 되면은 어떤 달에 올라가면 그 다음 달에는요 또 폭락을 하는 경우가 있고, 또 그 다음 달에는 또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 이게 이것도 항상 같게 나가진 않아요. 옵션 만기일이라 그래서 무조건. 근데 이번에는 이번 옵션 만기일은 제가 하락 쪽이 더 가깝다. 그리고 지수는 지금 하락 쪽으로 향하고 있다라고 꾸준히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뭐 제가 물렸다고 한다고 해도 주가가 오른다고 희망사항을 말씀드리진 않아요. 객관적으로 평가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내가 물렸어도 객관적으로 아, 더 내려갈 수 있겠구나. 그러면 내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조금 더 기다렸다 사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대응 방법이 바로 빠른 손절을 통해서 빠른 손절을 해놓고 더 아래 구간에서 저점을 잡을 수 있다면 저점에서 잡아서 다시 수익을 내는 방법도 있겠지만, 내가 더 이상 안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방법들을 갖다가 나름의 방법을 쓰시면 돼요. 오늘도 이거를 제가 팔아야 된다 그랬죠. 달러 선물을 매도를 하면서 이제 주가를 갖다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달러 선물을 오히려 매수를 이렇게 들어오면서 주가가 더 하락을 했고, 이제 옵션 같은 경우도 마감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 좀 내릴 것이다. 근데 조금 내린 게 아니고 많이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당황할 수 있어요. 근데 어차피 내린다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렇게 당황하진 않았습니다.
뭐 대부분 분들이 이제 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그런 개념 없이 그냥 이렇게 매수를 하는 거예요. 아, 이제 싸니까 사야지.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개인들이 매수를 했으면 이 물량 다시 더 떨궈야 되는 거죠. 더 떨궈야 되기 때문에 이제 괴롭히면서 이 물량을 슬슬 털어낼 겁니다. 오히려 이게 안 털어지고 거기서 계속 매수가 들어오면 더 좋아요. 그러면 대차를 더 증가시켜서 더 공매도를 쳐서 주가를 더 하방 쪽으로다가 내려가면 되니까. 그러면 나중에는 신용 반대매매, 지난번에 이제 폭락했을 때처럼 신용 반대매매가 나올 때까지 내려갈 수도 있는 상황이 연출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나오고 개인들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주가의 움직임이랑 변동폭도 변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함부로 예측하지 마라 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도 예상은 하고 어느 정도 대응은 할 수 있는 정도는 우리가 만들어 놓으면 어떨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대차도 어제 제가 조금 감소했으면 좀 지켜주거나 이럴 수도 있다. 당연히 감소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웬걸 확인 여덟 시 넘어서 확인해 보니까 대차가 오히려 증가를 했죠. 어, 이러면 오늘 못 올라가겠는데 라는 예상은 어느 정도 해, 했었다라는 거죠. 오늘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어, 이 수급이 마, 마음에 안 들면 물릴 수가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어느 정도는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특별히 매수를 이제 많이 잡진 않았죠. 오히려 매도를, 매도 쪽으로 조금 더 신경을 쓰고 매수 쪽은 그나마 보수적으로 매수를 하고 금액도 조금 더 적게 매수하는 방법. 그리고 오늘 같은 날은 주가가 빠졌는데 이게 아마도 거의 다 공매도로 다 내렸을 거예요. 공매도 내렸고 어, 외국인이랑 기관이 이제 뭐 매도를 하고 어쩌곤 했지만 이게 오늘 같은 날 어쨌거나 정상적이라면 대차는 마이너스가 나와야 됩니다. 정상적이라면. 여기서 플러스가 나왔다. 그러면 더 빠지느냐? 아니에요. 플러스가 나왔으면 <clears throat> 대차를 통해서 대, 대차를 빌려서 바로 공매도로다가 연, 연결이 됐다라는 얘기죠. 여기 이렇게 대차를 무조건 대차를 한다라고 해서 이게 공매도로다가 연결되는 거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어느 정도 물량을 모으면 모으면서 폭탄 매물을 쏟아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내려오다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어제 조금 모았던 거를 갖다가 또 공매도에 활용을 했다는 거죠. 오늘도 내려가면서 공매도를 활용을 했다면 아래쪽에서 갚지 않았다면 오늘도 플러스일 확률이 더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이제 더 내려가면서 마이너스를 만들 수가 있죠. 더 내려가면서 그 아래서 갚으면 되니까. 그러면 오늘도 이제 공매도를 많이 쳤다라고 하면 이게 플러스일 수 있습니다. 플러스면서 주가까지 내려간 거죠. 그러니까 공매도도 치고 이제 매도도 하면서 옵션 방향성을 갖다가 반대로 잡아놓으면 되니까. 그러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 되니까. 그리고 마감을 하니까 내일부터는 또 새로운 장이 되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제는 선물로다가 선물이랑 옵션, 다음 달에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선물이랑 옵션 마감일이기 때문에 이제 이번 달에는 주가를 갖다가 선물도 맞춰야 되고 옵션도 맞춰서 다음 달에는 동시 마감을 할 겁니다. 그거를 이제 지켜보면서 여러분들이 조금씩 대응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유, 장대, 장대 음봉 나왔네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게 뭐가 있었냐면, 어제는 여기 라인을 갖다가 그래도 지켜줬기 때문에 요 라인 위에서 마감만 해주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장 초반에 올라오는데 수급은 마이너스 수급이 나왔죠. 마이너스 수급이 나오는데 올라와. 그럼 개인들이 매수세를 하면서 끌어올린다. 어, 안 좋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매수를 할 수 있죠. 여기가 매수할 수도 있는 라인이 맞아요. 수급이 좋다고 하면. 근데 오늘 옵션 만기일인데 어제 하방으로 베팅을 했다고 해서 여기만 지켜줘도 좋은데 여기를 못 지켜주고 내려가잖아요. 여기서 쭉 내려가는데 사실은 이 정도 라인에서 멈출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이 정도 라인에서 요, 요, 요 라인쯤에서 멈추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마지막에 오히려 더 빼면서 지금 요 다음 라인까지 다 왔죠. 그럼 이렇게 장대 거래가 터지면서 거래가 터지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게 다음날 바로 반등을 할 수 있느냐? 대부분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거기에 개인 매수세까지 들어왔잖아요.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매도가 나왔는데 개인 매수세까지 들어왔다. 그럼 내일 반등을 한다라고 하면 어디까지 반등을 할 수 있냐면 요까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요까지밖에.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럼 반등을 하면 올라가느냐? 아니요. 여기서 다시 이렇게 횡보하고 요 구간 안에서 놀다가 여기서 일로 가도 되고 일로 가도 되죠. 그러니까 수급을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수급을 보고선 그에 따라서 올라갈지 내려갈지를 갖다가 정하는데, 개인들의 매도세가 나오면서 어느 정도 물량을 갖다가 요 구간 안에서 털어주는지 아니면 더 사들이는지 대차 물량은 계속해서 증가해 나가는지를 확인해서 아, 그러면 여기까지 갈 수 있겠구나. 그럼 이 구간은 어디냐면은 이천오십. 거의 이제 또 요 최저점이죠. 이 아래 구간을 무너진다라고 하면은 그냥 이 아래 구간부터는 역대 이제 올해 최저점 찍으러 가는 겁니다. 이 아래 구간으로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 구간 안에서 놀 때, 아니면은 뭐 빠르게 내려오면 그냥 여기서 다이렉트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어요. 왜 오늘 물량 산 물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음봉이랑 파란색이랑 빨간색 구분 안에서 그리는 건 아시죠? 이 아래쪽으로다가 이렇게 이 구간 안에서 구간 안으로다가 오면서 여기까지 빠르게 내릴 수가 있다. 어떻게 보면 빠르게 내리는 게 좋을 수도 있다는 거죠. 왜? 대차를 갚기 위해서. 대차를 갚기 위해서 내린 다음에 이제 대차를 갚고 옵션의 방향성, 선물의 방향성을 여기부터 정해서 올리면 다시 상승으로 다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라인까지는 열어두고 지켜보시는 게 좋다. 왜 이 구간까지 또 열어보라라고 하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요, 요거 보고 제가 아까 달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즘에 달러도 조금씩 보여드리는데, 음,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코스피 내려가는데 코스닥 올라갈 수 없다니까요. 코스피가 내려가면 코스닥도 당연히 내려갑니다. 따로 놀진 않아요. 결국에는 따라간다.
그리고 얘도 지금 무너뜨렸죠. 그러면 이 구간도 지금 요 아래 구간까지 더 이만큼의 구간이 남아있죠. 내려갈 구간이 더 잘 보이죠. 위 올라갈 구간보다는. 특별한 호재성 기사가 있거나 뭐 대외적인 변수가 발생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렇게 내려온 다음에는 조금 더 내려갈 거를 생각을 하고 있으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만큼 올라왔다고 해서 여기서 매수해서 내일 이렇게 빵 뜰 거다 라고 생각하시지는 말으라는 얘기죠. 그러려면 상당한 대차 감소도 이루어져야 되고 뭣도 있어야 되고 모든 이제 경제적 지표도 받쳐줘야 되고 대외적 변수도 좋아야 되고, 근데 그럴 가능성보단 항상 아닐 가능성이 더 많기 때문에 이럴 때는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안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거죠. 내려가고 있는 거 뻔히 아는데, 내려오는 거 뻔히 보이는데 안 사고 있는 거죠. 사더라도 이 구간에 사는 거죠. 이 아래 구간 요 라인 정도에 샀으면 그나마 이해가 된다라는 거죠. 이 라인 구간쯤에서 샀으면 손해가 나더라도 별로 안 났죠. 일 퍼센트 내외 뭐 조금밖에 안 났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위에 고점에 있는 물량 같은 경우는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내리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오늘 급등한다고 따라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손해가 많이 났을 거다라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물론 뭐 저도 매수를 했지만 저는 이제 매수 라인을 잡아서 매수한 거기 때문에 조금 다르다라고 그냥 <laughs> 제 나름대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코스닥 백오십도 내려왔죠. 내려왔는데 내려갈 구간이 여기 또 보이죠. 이렇게 조금 더 보이죠. 뜬금없는 자리에서 이렇게 반등하지는 않아요. 대부분. 여기서 어제 제가 여기 말씀드릴 때 이 구간을 살짝 내려간 게 불안하기 때문에 코스닥 백오십은 내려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은 요 구간까지만 예상을 했던 거예요. 코스닥 백오십 같은 경우도 요 정도 구간까지만 내려가지 않을까? 근데 개인들 매수세가 이렇게 잘 들어오는 거 보니까 아우 이거 안 되겠다. 신나가지고 내리겠구나. 그래서 대응을 안 한 거예요. 놔둔 거예요. 오늘은 내려가는 거 알면서 놔둔 거죠. 저는 내려갔는데도 수익인 종목이 많습니다. 이미 수익인 것들을 갖다가 안 팔았기 때문에 위에서 분할 매도 해놓고 여전히 수익 중인 거 그냥 놔뒀어요. 삼성전자 아직도 가지고 있고요. 엘지전자도 아직도 가지고 있고 여전히 수익 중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좀 더 내려올 거 생각하면 이제 내 단가보다 아래쪽으로만 내려와 준다라고 하면 거기서 또 추가 매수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때 돼서 수급이랑 상황을 보고선. 그러면 이제 그동안 팔아놨던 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량주는 최근 들어서 제가 매수를 안 했다. 그냥 급등주들만 단기 매매로다가 하고 수익 실현해놓고 조금은 물려주겠다. 그냥 그 정도의 느낌으로 왔었던 건데 이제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우량주를 잡을 수 있는 또 타이밍이 온다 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어디서 그러면 매수를 잡아야 되느냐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종목으로 보여드릴게요. 요건 제가 매도했던 종목이네요. 뭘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냐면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이제 달러 달러가 약간 주춤을 하고 있어서 내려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열려는 있었다. 하지만 달러는 차트상으로다가 상방이 열려 있다. 어디까지? 여기까지 열려 있습니다. 여기면 얼마냐면 가격이 달, 이게 지금 뭐냐면 이티에프 상품이에요. 이티에프 상품을 보는 이유는 이거를 거래하기 위함도 있지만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인덱스라 그래가지고 뭐 코스피, 뭐 선물 인버스, 뭐 이렇게 아니면은 코스닥 백오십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표로 다 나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티에프 상품 중에 보면. 근데 여기 보면은 제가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티에프 상품들 중에 보는 게 이제 레버리지랑 인버스를 보고, 그 다음에 보는 게 이제 달러 레버리지를 봅니다. 달러 레버리지 인버스를 갖다 보는데, 달러 레버리지 같은 경우가 지금 이 구간에 있고 이 구간까지 열려 있다. 그러면 딱 폭이 비슷하죠. 아까 전에 제가 내려간다고 한 구간이랑 얘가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랑 폭이 비슷해요. 이 구간이면 어느 정도 저항을 받는다. 추세 라인이기 때문에 저항을 받고, 이 구간에서는 저는 이제 여기서 좀 쉬었다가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쨌든 내려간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빨리 내려가줘서 잘 된 걸 수도 있어요. 잘 된 걸 수도 있어요. 이렇게 내려갔다가 한 번 더 올라가서, 근데 이 구간이 위에서 올라가서 여기서 또 안착을 해버린다. 그러면 주가는 더 내려가는 거예요. 그런 걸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싫어도 매수해야 되는 구간이 여기입니다. 싫어도 매수해야 되는 구간. 달러 레버리지가 자, 만 원, 만 오십 원 정도 되겠네요. 여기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만 원이나 만 오십 원 정도. 그러니까 만 원 살짝 넘는 구간에서 왔다 갔다 여기서 아마 싸울 겁니다. 근데 거기에서 매수를 해봐서 다시 여기를 돌파를 해서 앉는다. 앉는데 여기 뚫어내리지 않고 이 위에서 안착을 한다. 그러면 아, 주가는 더 내려가겠구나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중간 라인이고 애매합니다. 애매하기 때문에 이, 이 정도까지 올라왔으면 한 번 더 나옵니다. 차라리 갭상승을 해서, 아니면 우리가 갭하락을 한다는 얘기는 신용 물량이 좀 털리겠죠. 그럼 그러면 그 라인에서는 한 번쯤은 잡아볼 만하다라는 거죠. 그 라인이 어디냐 라고 봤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자, 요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코스닥 백오십 같은 경우는 어차피 코스피를 보면 돼요. 이럴 때는 요 라인, 요 라인이 좀 비슷하죠. 달러랑, 달러 라인이랑 비슷하고, 그리고 코스피로다가 확인을 한다 그러면, 자, 코스피로 확인한다 그러면 코스피는 좀 많이 열려 있는데, 코스피는 아마도 느낌상으로 여기까지 내려갈까? 좀 폭이 크기는 해요. 폭이 크긴 해요. 근데 가능성이 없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오십까지는 열어놓고 대응을 하시는데, 이제 종가상으로다가 오늘 이제 내, 오늘이라든지 내일이라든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어, 수급의 흐름 사, 사, 상태가 바뀌면서 이 위쪽으로다가 마감을 한다. 이렇게 꼬리 달고서 올라와서 뭐 살짝 이렇게 해준다. 그러면 조금 긍정적인 신호로 보시면 좋아요. 그러면서 대차 물량이 감소하고 있다. 그럼 그 다음에 음봉이 나온다고 해도 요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잡아보는 거죠. 오늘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잡으면 돼요. 살짝 올라가는 거는 상관없어요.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는 상관없는데 이탈을 안 해주고 요 구간 안에서만 놀아준다라고 하면 아직은 조금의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열어두고 보시는 게 맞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이천오십까지는 열어두고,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추가 매수를 여기까지는 기다렸다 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은 급등하는 주 단타로다가 해서 대응하시는 분들은 단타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대부분의 이제 우량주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우량주 매수 기회가 올 수 있다. 여기서 샀는데 안 되겠다 싶어요. 너무 물량이 커요. 그럼 여기서 덜어내세요. 덜어내고선 그 다음에는 이제 주가 하락이니까 차라리 여기서 내려갔을 때는 인버스를 베팅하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니까. 인버스는 쉽게 말하면 인버스는 열리는 거니까 윗구간이. 인버스 한번 보여드릴까요? 인버스를 본다 그러면 자, 선물 인버스로 볼게요. 선물 인버스가 지금 돌파를 했죠. 이렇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내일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요 라인에서 안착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음봉이든 뭐 올라가서 살짝 내려오든 요 라인에서 안착을 한다. 그럼 이게 위로 열렸잖아요. 이 윗라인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여기까지 열려 있잖아요. 이렇게 이만큼 열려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갈 수 있다. 인버스가. 그러니까 그 구간을, 그래서 여기를 통과를 하고 여기까지 통과를 해버린다. 그럼 이 윗구간은 또 항, 상당히 없어요. 그러면 역대 최, 이제 최저점, 올해 최저점도 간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돼요. 그런 것들을 알고 보시면은 조금 더 그냥 대응하는 데 낫다라는 얘기예요. 아, 떨어지는데 팔면 그냥 손해인 거예요. 근데 어디까지 내려갈지 알고 보면 예수금이 있으면 그 구간에서 다시 매수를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미리 수익 실현을 해놓은 사람에 대해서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추가 자금을 더 투입하신 분에게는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죠. 자, 이 정도까지만 오늘은 보고 저도 이제 매수 매도 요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내려놓고. 어. 자, 오늘은 이제 칠판에만 적어놨습니다. 매수 매도 요약한 거를 칠판에 적어놨고, 마지막 부분에서는 이제 본느를 갖다가 종가에 매도하고 그 다음에 시간외로다가 상한가에 매도를 해서 이제 물량을 덜어냈습니다. 어, 이게 보이는 건 요것만 있는데 칠판을 보시면은 이제 신규 매수한 종목도 있어요. 신규 매수한 종목 EDCG, 아, EDGC 요거 이제 매수를 했는데 요거 여기 나왔잖아요. 요 라인에 이렇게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한 거예요. 칠천이백구십 원에. 그리고 또 매수한 게 신일산업. 신일산업도 아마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아까 그 지표상으로 설명드렸던 그렇게 윗라인에 앉는 추세 라인 위에 앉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그 아래에서 저점 라인에서 잡아서 혹시 반등할 수 있을까라는 거 정도 때문에 매수를 해놓은 겁니다. 그렇게 이제 두 개만 매수를 했던 거고, 물량 크게 매수했던 건 아니에요. 평단을 조금 이제 신일산업 같은 경우는 평단을 살짝 낮추기 위한 생각이었고, EDCG 같은 경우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봤기 때문에 매수를 한 겁니다. 아닐 수도 있어요.
매수하는 것 같은 경우는 사실 조심스러워요, 저도. 하지만은 이제 오늘 뭐 급락하거나 급등하는 종목들을 잡아갖고 물린 종, 물린 거는 아니다. 그리고 분할 매도한 것 같은 경우는 며칠 전에 매수했던 삼본전자 요거 이제 그 수익권으로 바뀌면서 비중이 있어서 비중을 살짝 줄이려고 했던 거고, 기가레인도 얼마 안 됐죠. 며칠 안 됐던 종목인데 급등이 나와서 이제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엘컴텍 내려왔을 때 말씀을 드렸었죠. 엘컴텍 내려왔는데 수익 최고점에서 수익 실현하고 내려왔을 때 바닥권에서 내려온 다음에 그 다음 날인가 한번 더 사서 이렇게 사놓으면 다음번에 올라갈 때 다시 수익이 날 거다. 오늘 다 또 수익이 나서 매도를 한 거예요. 그리고 내일 조금 더 내려갈 거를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럼 또 올라가면 또 수익 내면 되는 거예요, 요거는. 그리고 본느는 예상치 않았던 종목이 이렇게 올라왔죠. 요거는 제가 일월, 이월 달 중순쯤에 매수를 했을 거예요. 이월 중순에서 한 이천삼백 원대 매수를 해놔갖고 여기 오늘 종가에 마감했을 때 매도 가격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매도를 했던 거고요. 그리고 시간외로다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한가에 매도를 했죠. 시간외로 상한가. 상한가에 매도했던 이유가 있어요. 원래 시간에 상한가 매도하면 올라가면 잘 매도 안 합니다, 제가. 왜? 다음날 시가에 상한가보다 더 뜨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근데 시황이 안 좋잖아요. 어, 시황이 내려갈 것 같아. 그러면 오늘 상한가에 이게 시간외로 마감을 해도 상한가로다가 내일 그거보다 안 떠서 시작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한 거예요. 근데 역시나 제가 매도를 상한가에 해놓고 그 다음에 조금 시간 지나니까 뭐 북한에서 미사일 발사했다 나오면서 이제 갑자기 빅텍이 상한가에 꽂히면서 뭐 이제 빅텍 관련된 그런 이제 대북 관련된 것들 있죠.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올라가는 친구들이 열심히 그 상한가에다가 고정이 되면서 그 상한가였던 이런 종목들이 내려왔죠. 그래서 본느가 삼천삼백 원에 매도를 해놨었는데 종가는 이제 그래도 종가보다는 조금 더 올라간 가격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내일 개파락할 수도 있다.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거 더 뜰 줄 알고서 매수한 사람들 같은 경우도 물린 거죠. 그냥 시작하자마자부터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다시 내려오면. 근데 그렇기 때문에 항상 생각할 때는, 주식을 생각할 때는 윗라인도 생각을 하지만 아랫라인과 같이 함께 생각을 해요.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팔기 싫어도 팔아야 되는 자리가 있는 거고요. 사기 싫어도 사야 되는 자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지만 예수금이 떨어지면 안 된다. 여러분들이 그 정도는 이제 생각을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막 수익을 준다거나 내 걸 보고 따라서 무조건 수익 난다 이렇게 말씀드리진 않아요. 하지만 시황은 어느 정도 보고 나도 이런 식으로는 하고 있다. 그나마 대응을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라고 생각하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조금 길게 말씀드렸는데 방송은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고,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방송을 할 때 조금 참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댓글 같은 경우를 남겨달라고 하는 겁니다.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